네, 안녕하세요. 홈투어티비 이하진 과장입니다. 오늘은 소사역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라스가 굉장히 넓은 현장입니다. 바베큐장 파티도 하셔도 되고 온 가족이 모여서 이렇게 회의하시거나 맛있는 음식도 드실 수 있는 그런 넓은 공간이죠. 이런 테라스 현장이 원래는 팔억대 분양가에서 지금은 육억대로 할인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소사역에서 불과 도보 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역세권 현장인데요. 그만큼 역세권과 학세권의 입지 또한 우수하다고 보여집니다. 방은 총 네 개, 화장실은 총 세 개로 구성된 현장이고요. 아파트 합법 복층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래층 주거 공간과 위층 주거 공간이 분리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래층 전실부터 하나씩 살펴보시도록 할게요. 네, 전실입니다. 전실 공간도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는데요. 이렇게 네 가지 타입으로 신발장 공간도 넉넉하다고 보실 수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거실 소개해 드릴게요. 거실은 폭이 지금 오천백 정도 나오네요. 굉장히 길이감이 있죠. 그만큼 길이감이 넓은 거실이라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아트월도 베이지색 톤으로 조금 더 세련되고 고급진 느낌도 나고요. 시스템 에어컨 또한 천장에 장착되어 있어서 옵션으로 에어컨까지 설치되었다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밖에 보시면 길게 테라스 공간이 또 빠져 있습니다. 네, 그럼 안방 보시죠. 네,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도 거실 공간 못지않게 굉장히 넓게 잘 나왔는데요. 삼천삼백 정도 나온 그런 넓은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네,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충분히 더블킹 침대 두 개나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안방이고요. 뭐 침대뿐만 아니라 십일자 장롱까지도 넉넉하게 들어올 수 있고 파우더룸까지도 설치가 가능한 정말 큰 사이즈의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킹 사이즈 침대가 두 개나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 그런 큰 안방이고요. 네, 그러면 안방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욕실도 메인 욕실 버금가게끔 굉장히 넓게 잘 뽑아져 나왔는데요. 그만큼 샤워 공간이 충분히 마련된 안방 욕실입니다. 네, 다음 방 소개해 드릴게요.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지금 폭이 사천오백, 이천사백 정도 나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폭이 넓게 깊게 잘 나왔는데요. 저는 이 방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조금만 아기자기하게 꾸미시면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소개해 드릴게요.
메인 욕실은 이렇게 파티션까지 되어져 있고요. 거울에 이렇게 간접 조명까지도 들어가져 있어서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메인 화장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크고 넓은 느낌이 드네요. 네, 다음으로 주방 소개해 드릴게요. 주방 같은 경우도 이렇게 디귿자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삼 구 가스 쿡탑 설치되어져 있고요. 싱크볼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또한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많이 되어져 있고요. 냉장고 자리 또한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하나와 김치 냉장고까지도 들어가는 충분한 사이즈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볍게 식탁 두셔도 식사하시기에 불편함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짐 보관하실 수 있는 이런 작은 짜투리 공간도 있고요. 여기 보이시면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두시고도 남을 만한 충분한 공간 또 나오는 베란다입니다. 네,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네, 테라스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나왔는데요. 진짜 대가족도 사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바베큐 파티도 하실 수 있고 어린이 풀장을 조그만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뭐 여기서 아이들끼리 놀아도 너무 괜찮을 것 같은 넓은 테라스 공간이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만큼 여기는 이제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선호하실 만한 현장입니다. 그럼 복층인 윗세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위로 올라가실게요. 네, 거실입니다. 아래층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트월 베이지 스타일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래층보다는 조금 적은 듯한 느낌이 드실 텐데요. 그래도 다른 현장보다는 조금 더 넓고 길게 크게 잘 빠진 거실입니다. 아래층에는 티비도 둘 수 있는 그런 거실로 꾸미시겠지만 위층에는 가볍고 서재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꾸미셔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신혼부부들, 뭐 부모님 모시고 사는 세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따로 분리해서 예쁘게 거실을 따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이 층 복층에 메인방 보여드릴게요. 네, 이 층에 안방이죠? 이 층 안방. 이 층 안방도 굉장히 넓고 크게 나왔는데요. 만약에 가족분들 많은 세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분리하셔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로폭 같은 경우는 사천삼백 정도 나오고요. 삼천삼백 정도 나옵니다. 그만큼 안쪽이 조금 깊이감 있게 좀 파져 있어서 저기에 옷장 두셔도 되고 아니면 파우더 룸으로 꾸미셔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침대 공간으로 만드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이 층 안방입니다. 다음으로 이 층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이 층 주방도 이렇게 디귿자 형식으로 조그만하지만 아담하게 잘 꾸며져서 나왔는데요. 삼 구 전기 쿡탑도 있고 싱크볼도 있고 앞에 환기창까지 있어서 아래층 못지않게 그래도 잘 꾸며진 주방이어서 위층에서도 요리하시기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네, 이 층에 작은 방인데 작은 방 치고는 저는 굉장히 크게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총 삼천삼백, 삼천육백 정도 나오는데요. 여기가 메인 방 같은 그런 크기입니다. 그만큼 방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잘 나왔습니다. 안에 보이시면 보일러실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도 공간이 꽤 넓은 편이라서 어, 잔짐도 보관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 메인 화장실입니다. 이 층 메인 화장실도 역시 공간 활용이 되게 잘 되어 있는데요. 그만큼 샤워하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 사이즈 확보되고 금장 해바라기형 샤워 시설로 좀 더 세련되게 잘 꾸며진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보이시면 이쪽으로 외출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문 여시면 똑같이 엘리베이터 바로 타고 내려가실 수도 있어서 꼭 아래층으로 안 가시고 위층에서도 이동하실 수 있는 현관문이 있다는 거 한 번 더 강조해 드릴게요. 분양가가 너무나 착하게 나와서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팔억에서 무려 이억이나 할인된 육억대 분양가로 이런 테라스가 있는 복층 집을 사실 수가 있다면 저는 빨리 선택할 것 같습니다. 소사역에서도 도보로 얼마 걸리지가 않아서 역세권으로도 포함된 그런 현장입니다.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